이번 영상에서는 지각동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지각동사는 지각동사와 감각동사를 좀 구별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굳이 구별한 것이지 큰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왜냐하면 헷갈리니까 지각동사와 감각동사를 구별해서 가르칩니다. 지각동사는 5형식에서 필요하고요. 형식 곧 합니다. 감각동사는 2형식에서 필요합니다. 꼭 알아야 돼요. 자, 지각동사는 뭐뭐 있냐면 듣, 보, 느 이렇게 알아두세요. 듣다, 보다, 느끼다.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지각동사는 듣다, 보다, 느끼다. 듣다 두 개네요. Hear, listen to 이렇게 듣다. 보다, see, 보다, look at, 보다, watch. 이건 뭐 좀 길게 지켜보는 걸 말하죠. 보다, notice. Notice는 좀 발견하다 정도로 알면 좋을 것 같아요. 모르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데 탁 눈에 띄어가지고 발견하는 걸 말합니다. Observe, 관찰하다. 이게 보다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꼭 알아두세요. 보다가 제일 많네요. 듣다 두 개, hear, listen to. 느끼다 하나, feel. 자, 그러면 어떻게 사용하는지 좀 볼게요. <clears throat> 먼저 지각동사에 대해서 공부하려면 오형식을 알아야 합니다. 오형식, 곧 형식 하는데 기초 없다고 해서 어려운 거 아닙니다. 자, 맨 앞에 주어죠. 그 다음에 말하다 동사죠. 동사의 주어죠. 이게 말하다의 주어는 she. 그 다음에 대상을 목적어라고 그래요. 이렇게. 그런데 뒤에 있는 목적어 다시 한번 동사, 주어가 하는 것이 동사라면은 목적어가 하는 것은 목적격 보어입니다. 이것을 목적격 보어 이렇게 말해요. 자, 다시 한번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가 하는 행동을 목적격 보어라고 합니다. 동사의 주어는 이게 주어고, 그렇죠. 그런데 목적격 보어에 일어나다 동사가 나오면 네, to를 써줘야 돼. 일반적으로 꼭 to 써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목적격 보어에 동사가 나오면 to를 써준다. 이렇게요. Get up, 일어나다, early, 일찍. 그래서 to가 이렇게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나는 원한다. 당신이, 자, 목적어는 동사 뒤에 있는 게 목적어죠. 목적어는 목적격 보어의 의미상으로 주어입니다. 이 문장 형식상의 주어는 I죠. 그런데 요것만 목적격 보어에 대해서만 의미상으로 주어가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목적어를 마치 주어인 것처럼 해석해요. 자, 해석 제가 해볼게요. 나는 당신이, 이가 붙었죠. 이렇게 주어인 것처럼. 당신이 나와 함께 여기에 머물기를 원한다. 머물다. 자, 여기에 나와 함께 머무는 게 누구죠? 네, 목적어예요. 그래서 이것을 목적격 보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목적격 보어에 뭐가 나오면, 동사가 나오면 뭐를 써줘요? to를 써준다. 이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이거 꼭 외워두세요. 그런데 자, 이것도 주어죠. 동사예요. 자, 목적어예요. 여기에 목적격 보어가 있네요. 목적격 보어. 그래서 당신이 길을 건너는 것을 보았다. 자, 건너다 동사죠. 건너다 동사. 목적격 보어에 동사가 나오면 여기다 to를 써준다 라고 배웠죠. 여기서. 그런데 자, 여기에 동사에 이 세 가지, 즉 지각 동사가 오면 to를 안 써주는 것이 중요하다. 다시 한번요. 동사에 지각 동사가 쓰이면 목적격 보어에 동사가 나오더라도 to를 안 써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각동사 듣다 보다 느끼다 듣보는 꼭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감각동사랑 좀 헷갈려요. 감각동사 다음 편에 하겠습니다. 자, 한번 발음해 볼게요. She told me to get up ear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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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told me to 여기까지 이렇게 발음을 하죠. 이렇게 she told me to 이렇게 she told me to get up early. I want you to stay here with me. I want you to stay here with me. I want you to stay here with me. I want you to stay here with me.
I saw you cross the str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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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발음 자꾸 들어보시고 연습해 보세요. 반복이 최고입니다. 그 다음 예문을 들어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What did you hear? 과거네요. 원래 hear의 과거는 뭐죠? Heard 이렇게 써야 하는데 여기에 조동사, 의문문 만들기 위해서 의문사, 조동사, 주어, 동사 순서로 쓰기 위해서 did가 쓰였어요. 그럼 이게 조동사죠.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야 되기 때문에 heard를 안 쓰고 hear를 썼습니다. What did you hear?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의문문이 아니니까 heard 썼죠. 과거로 물었으니까 과거로 대답해야죠. 나는 들었습니다. 그가 노래를 부르다. 노래를 부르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거죠. 자, 부르다 원래는 목적격 보어에 동사가 나오면 to를 써야 되는데 왜 안 썼어요? 네, 이게 지각동사니까 안 쓴 겁니다. 그래서 I heard him sing a song. I heard him sing a song. I heard him sing a song. 그러니까 heard him, 이게 발음 좀 이상하게 들리죠. Heard him, heard him, heard him 이렇게요. I heard him sing a song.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do가 하다죠. 이거는 뜻이 있어요. 하다라는 뜻. 이건 뜻이 없어요. 조동사니까. 의문문 만들려고 써준 것뿐이에요. 그래서 당신은 what은 여기서 나간 말이죠. 의문문 만들려고. are는 여기서 나간 말이죠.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요. Be ing 현재 진행형 뭐뭐 하고 있다 이렇게요. 자, watch가 보다죠. watch 보단데 현재 비동사 현재에다 ing 쓰고 있으면 현재 진행 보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죠. 나는 보고 있습니다. 새들이 하늘에서 나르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Fly, 날다이니까 동사죠. 목적격 보어에 동사가 나오면 to를 써야 되는데 안 써준 이유가 뭐죠? 네, 여기 뭐니까 지각동사가 왔기 때문에 여기다 to를 안 써준 겁니다. 그래서 I'm watching the birds fly in the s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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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발음이 꼬여버렸네요. I'm watching the birds fly in the sky. I'm watching the birds fly in the sky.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느끼다, 듣다 하나, 보다 하나, 느끼다 하나네요. 그 다음에 나는 느꼈다. 누군가가 나를 만지는 것을 느꼈다. 나를 만지는 사람 누구예요? 목적어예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입니다. touch, 만지다, 다자로 끝나니까 동사죠. 목적격 보어에 동사가 나오면 to 써줘야 되는데 안 쓴 이유가 뭐예요? 이게 felt, 지각 동사가 왔네요. 만지다, 느끼다 하라고. 그래서 to를 안 쓴 겁니다. I felt somebody touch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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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touch 이렇게 하면 안 돼요. touch 하면 이상하니까 touch, touch, touch me, touch me, touch me 하면 안 돼요. Touch me, touch 하면은 그 이상한 뜻 돼버려요. 그 다음 나는 생각합니다. 이게 뭐뭐라고 대시 생략됐네요. 그것은 ghost, 여기 유령, 이게 뭐예요? 이게 조동사죠. 조동사 뒤에 원래 이다가 is여야 하는데 조동사가 있어서 동사 원형 is의 동사 원형은 be죠. Be를 쓴 겁니다. 그래서 I think it might be a ghost. 그것이 귀신일지도 모른다. 뭐뭐일지도 모른다. Might, may의 과거죠. 뭐뭐일지도 모른다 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요. 나는 그것이 유령일지도 모른다 라고 생각합니다. I think it might be a ghost. I think it might be a ghost. 이게 잘 소리가 안 들릴 것 같네요. I think it might be a, might be a, might be a ghost. 이것도 소리가 잘 안 들리네요. 이것도 소리가 진짜 잘 안 들리겠는데요. I think it might be a ghost. I think it might be a ghost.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지각동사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지각동사의 핵심이 뭐예요? 목적격 보어의 동사가 나와도 to를 쓰지 않는다가 핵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